요즘 병원이나 건물에 들어가려면 체온을 재셔야 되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측정된 체온을 보고 출입금지 여부를 정하게 되는데요. 체온은 코로나 감염 여부를 떠나서 질병을 예측하는 데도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체온과 질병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도움 말씀에는 선성욱 내과 전문의입니다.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알기 위해서 열부터 재는 이유가 뭘까요?
체온이 굉장히 중요한 그 vital sign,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고 자기가 몸 상태가 어떤지 알아보는 아주 중요한 수치이기 때문에 항상 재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살면서 열나고 그러면은 감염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제 열을 재는 거죠.
우리 몸이 36.5도, 이게 정상인 거죠?
그 정도가 정상이죠.
<laughs> 네.
사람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체온이 이제 뭐 36.5도, 37도 정도가 이제 보통 정상으로 얘기하는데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이 정도를 보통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38도, 39도 되면 이제 열이 있다고 보는 건데, 열이 있는 경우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일단은 뭐 감기, 코로나 바이러스, 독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만약에 이제 열이 난다 그러면 더 자세한 검사를 필요로 하고, 아니면은 이제 자가 격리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검사를 하는 건데, 건강상에서 암만 해도 열이 올라가는 거는 사실은 자기 방어 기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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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열이 남으로써 자기 몸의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열이 난다는 거는 지금 내 몸 안에서 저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그렇죠. 적군에 대해서 싸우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체온을 높이는 것도 있죠.
아. 알림이군요. 그러니까 띠딩.
그렇죠.
네.
네. 네.
아, 네.
하나의 신호도 되고, 그 다음에 열을 올림으로써 면역 기능이 더 증강되고, 그래서 이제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건데, 이제 자기 그 면역 반응이라고 해서 자가 방어 시스템이긴 하지만 열이 나면 날수록 자기 몸은 더 힘들어지고 또 피곤해지고, 그 다음에 열에 따라서 자기 몸이 파괴되는 수도 있죠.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뭐 39도 이상이 되면은 뭐 단백질이나 효소 같은 것, 자기 몸에 있는 자기한테 필요한 것도 파괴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39도 이상이면은 그럴 수 있고, 40도 이상이 되면 이제 암만 해도 여러분들이 좀 혼미해지시잖아요.
아, 39도가 되면. 네. 네. 네.
40도 정도 되면은 이제 의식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러고 이제 그 이상으로 열이 나면은 뇌에도 손상이 될 수 있고, 이런 중요한 심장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이런 데 부담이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체온이 이제 42도 이상이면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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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체온계에 42도 이상은 없나 봐요?
네. 그쵸? 네.
그래서 50도 이런 건 못 본 것 같아요.
50도는 네, 그거는 사람의 온도라고 보기는 어렵죠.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단 38도 넘어가면은 위험한 거군요.
38도면은 그때부터 이제 요주 인물이 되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열이 나는 게 우리 몸에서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적과 싸우고 있는 신호라고 그랬잖아요.
네.
왜 부모님들이 아, 나 머리 아파 그러면 이렇게 이마 딱 짚어보고 얘 큰일 났다. 나 열 좀 내려야 되겠다 하고 열을 인위적으로 내려주잖아요.
네.
그거는 옳은 행동인가요?
그쵸. 이제 열이 자기 자신한테 많이 힘들기 때문에 열을 내리는 거를 권하죠.
네. 네.
네. 암만 해도 이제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38도, 39도 되면은 자기 몸에 좋은 기능도 파괴될 수 있는 소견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열을 떨어뜨려 주는 것이 충분히 필요한 거고,
네. 네. 그러니까 열심히 싸울 때 우리가 열을 내려줌으로써 밖에서 우리 속의 군을 지원을 해주는 거군요.
그렇죠. 자기 몸을 좀 보호해 주는 그런 기능이 되는 거죠.
아, 네. 선생님이랑 지금 녹음하기 위해서 병원에 들어올 때 이제 이마에다가 딱 총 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정확하기는 해요?
그게 얼마나 정확하냐는 말도 많고, 그다음에 뭐 얼마 쟀는데 나 95도밖에 안 나왔다, 내가 살아있는 거냐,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기계가 그렇게 정확하진 않죠.
네. 네. 네, 네. 네.
이제 적외선을 쐬가지고 하는 거니까 거의 정확하진 않은데, 건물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스크리닝 하다 보니까 시간이 빠르고 그래도 좀 정확한 걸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제일 정확한 거는 항문으로 체온을 재는 건데 애들 오면은 소아과에서는 많이 했죠, 옛날에.
네. 네. 아, 옛날에 그렇게 했죠, 병원에서. 아유, 너무 싫어하죠.
예, 근데 굉장히 싫어하죠.
<laughs> 네.
예, 힘들고. 근데 이제 그거가 제일 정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에 넣는 거 뭐 이런 것도 하는데, 그것도 뭐 찬 거 먹고 왔고 커피 마시고 들어오신 분들, 이런 분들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제 귀에다 하는 것도 있고, 근데 귀에 하는 것도 사실은 그것도 오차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다 완전할 수는 없는데, 일단은 빨리 스크리닝 하기 위해서 요새 많이 도입됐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이 접촉이 이게 겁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멀리서 쏠 수 있는 요 건이 이제 많이 사용되는 거죠.
네. 엉뚱한 체온계를 들이대는 데도 있다면서요.
우리 환자분 중에 건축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이제 건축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건물의 어느 위치에 온도 이런 거 재는 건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멀리 쏠 수 있고 굉장히 정확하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인체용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그걸 가지고 집에서 계속 체온을 재시면서 자꾸 전화를 하시는 거야.
네.
이게 이렇게 높게 나왔는데 어떡하냐고 자꾸 전화하시는데, 그 이제 암만 해도 인체용으로 나온 걸로 하시는 게 낫지, 이렇게 건물용하고 비교하시면 안 되죠.
우리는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입니다. <laughs> 36.5도. 자, 어떠신가요? 오늘 당신의 체온은? 병에 관한 궁금한 점은 잉글우드병원 카톡 프렌즈에 올려주세요. 잉글우드병원의 전문의가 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는 선성욱 내과전문의, 그리고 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음성 파트너 장미선이었습니다.